안녕하세요. 헤이 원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분은 한 육 년째 정도 꾸준히 와주시는 고객님이신데요. 어, 넓은 이마에 앞머리 정수리까지 이어진 깊은 U자형 탈모를 갖고 계세요. 이런 형태의 탈모를 갖고 계신 분한테 추천드릴 만한 어, 가발이 있는데요. 이렇게 깊은 U자 형태에 적합한 부분 가발, 약간 길쭉한 모양이죠. 그래서 어, 옆머리 모량이 많은 분들에게는 좀, 음, 아주 적합한 모-, 음, 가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평소에 하시던 에즈 스타일을 이제 하시기 쉽게 지금 펌을 살짝 했는데요. 어, 이렇게 뭐 꼬불꼬불 파마가 나오는, 웨이브가 나오는 펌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약간 이렇게 형태를 잡기 편하게, 내가 손질하기 편하게, 어, 형태를 잡아준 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굵은 빗으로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요 모양대로 말려주시면 좋은데요. 너무 센 바람보다는 약한 바람으로 더운 바람, 찬 바람 이렇게 섞어가면서 말려주시면 좋아요. 어, 일 차 그 길이감과 어느 정도 양감을, 어, 정한 커트를 했어도 이렇게 펌을 하고 나면 다시 또 무거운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마무리 커트로 좀 무거운 부분도 제거하고 모발의 이제 흐름이나 그 형태를 돕는 커트로 해서, 어, 마무리 커트를 해줄게요. 이제 지금 고객님은, 어, 저희가, 어, 준비해둔 기성 가발 중에서 약간 U자형 기성 가발을 선택하셨는데요. 어, 저희 샵에는 기성 가발이 이제 둥근 형도 있고 약간 이렇게 깊은 U자에 적합한 길쭉한 형태도 있고, 뭐 일반 스킨으로, 어, 앞에 부분을 좀, 음, 만든 것도 있고 나노 스킨으로 만든 것도 있고, 좀 기성 제품으로는 조금, 음, 다양한 스타일을 좀 갖추고 있으니까요. 나에게 적합한, 어, 가발 형태는 어떤 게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방문 상담을 좀 해주시면 좋고요. 음, 또 맞춤 가발이 꼭 필요하신 분들이 계셔요. 이제 저희가 아무리 다양한 그 형태의 기성 가발을 갖고 있다 해도 또 두상에 좀 맞지 않거나 뜨는 부분이 생기거나, 어, 요런 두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좀 맞춤 가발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맞춤 가발은 보통 한 달, 요즘은 한 달 반? 한 달 반 정도가 걸리는데, 어, 그 정도 시간 여유가 있으시면 이제 비용이 조금 추가되더라, 되더라도 나에게 맞는, 음, 가발을 또 맞추시는 게 좋고요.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지금처럼 이제, 어, 기성 가발 중에서 나한테 맞는 걸로 선택해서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하시면 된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네, 마무리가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어, 마지막에 이렇게 이마가 좀 넓은 편이라서 이분은 앞에 테이프를 이용해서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고 에센스나 부드러운 왁스로 마무리 하시면 되고요. 조금 더 고정을 원하는 부분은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마무리 하시면 되세요. 음, 기성이던 맞춤이던 보통 한 뭐 일 년 가까이 가발을 착용하면 모발이 조금 밝아지는 현상이 생기는데요. 모발 퇴색이 되면 그때는 약간 톤 다운을 해서 모발 색을 좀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길게 엣지 스타일이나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쓰시다가 모발이 조금 건조해지거나 색이 밝아지면 얘를 또 짧은 스타일로 조금 변형을 해서 또 조금 더 쓰시고 이렇게 응용을 하시는데요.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고객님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가격일 텐데요. 깊은 U자 형태의 부분 가발이면서 전체 불파티인 경우에는 한 칠십에서 팔십만 원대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짧은 머리 스타일 하셨을 때 모습은, 어, 영상 끝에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깊은 U자 형태의 탈모를 갖고 계신 분한테 추천드릴 만한, 어, U자형 탈모의 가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